근데 저는
네.
네?
초유의 사태.
<laughs> 그렇죠?
극강 텐션의 attention 핫식스와 함께합니다. 2023 아프리카 TV 리그 오브 레전드 리그 시즌 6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진행을 맡은 단군 김은중입니다. 도움 말씀에는 오늘도 역시 김동준 그리고 빗돌 하광석 해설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와, 와.
파일럿 시즌부터 벌써 시즌 6, 7시즌을 함께하고 있는 아프리카 TV 리그 오브 레전드 롤리그, 아주 뭐 시기적절한 타이밍에 저희가 돌아왔어요.
네.
<laughs> 네, 대회 방식은 그동안에 진행했던 방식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네.
듀얼 토너먼트로 일단은 조별 리그를 진행을 하고 각조 1, 2위가 크로스 방식을 통해서 토너먼트로 진입하게 됩니다.
이제는 익숙한 방식이라고 봐야겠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뭐 확실하게 어떻게 보면 좀 변별력이 있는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역대 ALL을 봐도 그렇고 결국에는 강팀이 살아남고 우승을 차지하게 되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렇습니다. 과연 어떤 팀이 살아남게 돼서 최종 결승전에 올라가게 될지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이번 ALL 시즌 6 소개를 해드렸고요. 사실 뭐 저희뿐만 아니라 선수들을 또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실 거예요.
네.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조지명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야.
어찌 보면 이 조지명식이
네.
네.
경기보다 중요할 수 있어요.
맞습니다. 조가 어떻게 <laughs> 편성되느냐에 따라서 소위 꿀대진이 나오기도 하고, 예, 지옥조가 만들어지기도 하거든요.
맞습니다. 이미 커뮤니티에서는 어느 팀은 좀 쉽지 않을 것 같아.
예.
어느 팀은 또 쉽다. 네, 뭐 여러 가지 이 팀을 누가 차지할 거냐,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네.
네, 동의합니다.
과연 이 선수들은 <laughs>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굉장히 중요한데, 그러면은 조지명 방식부터 먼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조지명 방식 뭐 간단합니다. 일단은 A조부터 시작해서 각조 이제 1, 2위가 이미 가려졌어요. 투표를 통해서 인기
그렇죠.
맞습니다.
팀들이 가려졌거든요.
꺾이지만 마가 1위, 그리고 안녕수야 예쁘다가 2위죠. 그래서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스네이크 방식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꺾이지 마가 A를 이제 뽑게
고르고,
네.
되면은 그다음에 안녕수 F다가 B를 고르고 B가 그 다음을 고르고 뭐 이런 방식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네,
맞습니다.
당연한 결과 팀의 미스틱 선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오, 미스틱!
안녕하세요.
잘생겼어요.
안녕하세요. BJ 진성준 짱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일단은 팀원을 굉장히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팀 소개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근데 저는 저희 팀 잘 몰라요.
아, 그래요?
네.
네? <laughs>
아, 그러니까 이게 저랑 같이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없어가지고
<laughs> 예.
네.
이게 에필로그 저 친구만 저랑 같이 하게 됐는데 사람을 못 구하다 보니까 에필로그 혼자 발벗고 나가가지고 한비들을 구해온 거라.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예.
무슨 얘기가 좀
아, 그럴 수 있어요.
아.
아니, 그럴 수 있어요.
당황스러웠는데. 그렇죠, 그럴 수 있죠.
예, 뭐 그럴 수 있어요.
예.
이제 친해지면 되는 거니까.
딜만 잘 넣으면 되지 뭐 원딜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 원딜이야 원래 뭐 피지컬만 좋으면 되죠.
원딜이 뭐 무슨, 네. 그렇죠.
네.
예.
예, 조율사 역할 할 필요 없습니다.
네.
혹시 아는 거 뭐 있어요? 그래도?
어리고 착해요, 애들이.
아, 어리고 착하다.
예.
보니까 지금 진성준 선수만 95년생이고 나머지가 2000년대 이후예요.
네, 막 03, 00, 01.
나이 차이가 좀 나네요, 다들.
그러니까 6살 뭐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그러게요.
근데 좀 얘기는 좀 나눠봤나요?
네.
얘기는 하죠.
<laughs> 안 하죠.
예. 아, <laughs> 게임 얘기만 해요, 게임 얘기.
질문이 그러냐는 느낌.
아니, 좀 당황스러운 게 조지명식 최초예요.
네.
이런 경우는 또 나도 모른다라고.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도 bottom에 이 세난이랑은 좀 뭐 친분이 있잖아요.
친분이 좀 있잖아요.
예, 그 20년도에 아프리카에
맞아요.
네.
있었어가지고 세난이가 그래서 잠깐 같이 했었죠.
네. 같이 해보면 좀 어때요? 예전 같아요? 아니면
뭐 비슷해요. 아, 젊어서 그런지 아직 괜찮게
그러니까
아,
하더라고요.
비슷하다는 게 실력이 안 늘었다는 얘기예요?
세나는
<laughs> 아니면은 여전히 잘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비슷해요.
<laughs> 아, 중의적인 의미구나 이게.
미스 선수가 그냥 나 혼자 다 죽이겠다.
네.
이런 얘기를 또 자신감을
그러니까 저런 얘기를 할 때마다 뭔가 되게 포스 있어 보이더라고요.
미스 선수가 하면 좀 있어
네.
네.
보여요.
원래 자신감 있어야죠, 원래.
맞아요. 네.
아,
그러면 이번에 어쨌든 또 제일 화제가 되는 게 템이 많이 바뀌어가지고 bottom도 메타가 싹 뒤집혔잖아요.
맞아요.
막 사메라 이런 친구들은 막 다 뒤로 밀리고 또 미스틱 하면 떠오르는 코그모 같은 것도 확 올라오고 좀 원딜 입장에서는 이거 바뀐 거 지금 마음에 들어요?
네네. 네.
본인한테 플러스예요, 마이너스예요 지금?
아, 그냥 그래요. 이게 코그모 이게 제가 이게 남들이 많이 하는 거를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코그모 조금 별로 안 좋을 때 하고 싶은데 좋아져가지고 전 별로 안 하고 싶어졌어요.
네. 네. 아, 너무 좋아져서.
아, 약간 이제 속된 말로 이제 홍대병 <laughs> 느낌으로 남들 다 하는 건 안 하고.
그렇죠.
그러니까.
예.
약간 스타일리시하게 어필하고 싶은데, 예, 이게
아, 그럼요. 그러니까. 근데 어찌 보면 또 이 믹스 선수 잘 어울려요, 그런 면들이.
그렇죠.
예.
예, 미스틱이 또 빨력 있는 플레이를 엄청 많이 보여줬다 보니까.
그러니까요. 그 이번 ALL 그런 목표는 어느 정도로 보고 있나요?
네. 그러게요.
지금 뭐
어디까지 예상하고 계세요?
근데 그래도 다른 팀들 보면은 그래 저희 정도면은 우승권 갈만하지 않나?
오,
볼품 없다, 다른
우리랑
다른
팀들.
별개로 <laughs> 다른 애들을 보면 <laughs>
팀들이 너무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뭐 저희도 엄청 잘하는 건 아닌데 다 고만고만해요 보면은.
<laughs> 아, 그러니까 못 이길 팀은 없다.
예. 예.
아, 중요한 건 상대적인 거니까.
뭐 우리가 우리도 압도적이진 않지만 다른 팀들 보니까 뭐 다 이길만 하다.
맞아요.
사실 ALL이 그래요.
따지고 보면.
그런 거 같네요. 생각해보니까.
예.
예, 나름 치열한 경기도 많이 나오고.
맞습니다. 그러면은 어쨌든 아직 뭐 팀원에 대해서 잘 모르다 보니까 앞으로 더 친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아, 네, 또 맞돌이가 하나 또 남아 있더라고요.
맞돌이가 남아있다.
네네네.
일단 어떤 팀인지 뽑고 나서 이야기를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바로 출발해 주세요.
자, 맞돌이 과연
그 미스틱 씨 팀명이 총이오인가요?
아, <laughs> 못 까먹은 총이 아니야.
요 팀이 좀 맛있더라고요.
오, 진짜?
오, 진짜로?
오!
총이호로 갑니다.
이야, 이런
이야.
자,
선택을?
아니
예, 뭐 어차피 못 만날 수도 있긴 하지만,
어허,
예.
네.
어제 스크림을 했는데 그저께 아우 제가 스크림에서 제일 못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1대1이 나오더라고요.
예. 어.
어,
아, 그래서 여기 팀은 조금만 잘해도 쉽게 이기겠다.
어.
어. 아니, 네.
왜 구라?
아니,
왜요?
왜?
알면서 한 거 아니었어요?
왜? 지금
왜?
저 미스틱 팀이라고
무슨 일이에요? 무슨
아까
하잖아.
예?
그러니까 수찬이 아까 마이크를 내려놓고 있어서 붙이기 전에 이 팀이 미스틱 팀이냐고 했더니 <laughs> 저기서 다른 친구들이 에 이랬거든.
그러니까 맞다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스맵을 바로 뽑아가지고.
바로 붙여. 내가 아니라고 했는데 내가 아니라고 해줬거든요.
그러니까 아, 저는 알면서 그런 줄 알았어.
그래서 알면서 장난친 줄 알았어요.
아, 진짜 몰랐어?
제발 좀, 제발 좀.
아, 미스틱 팀인 줄 알았어요?
제발 이거 구라, 예, 구라.
아니,
아니 아까 소개 다 했잖아요.
제발요, 제발, 제발요, 제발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제발요, 제발. 아니 집중했어요.
아니, 미스틱 팀인 줄 알고 뽑은 거예요?
아니 저기도 총 쏘니까 저기 총인 줄 아 제발요.
아니 그리고 심지어 예, 제가 아니라 와 ALL이
아, 한 번만 봐주세요, 제발. 아 뭐, 아 이거.
뭘 아니야.
지금
역대 원탑 조지명식이래요. 진짜 너무 웃기네.
아, 한 번만 봐주세요, 제발요.
진짜 개말려.
파일럿까지 해서 7번째 시즌인데 최초로
진짜 개팔이다.
그러니까요.
조지명 트롤이
잘못 뽑았어.
와,
니코한테 지금 제대로 당했거든요.
맞습니다.
네,
팀명을 생각 못했어요, 팀.
네.
진짜 대단하다.
네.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선택을 받은 당연한 결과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틱 선수 준비되셨나요?
준비되셨어요?
와 진짜 인기 많네요.
일단
수찬도 미스틱 팀을 원하고 미키도 미스틱 팀을 원하고.
지금까지 세 개 팀 이렇게 A그룹에 속해 있는데 지금까지의 결과는 어떻습니까?
아, 좋네요. 예. 좋고. 근데 저 잠깐만.
뭐 네.
조를 제가 핸드폰 잠깐 봐도 되나요?
예.
네네. 아 지령을 받아서 해야 돼서.
아, 팀원들과 뭐 얘기를 해야 되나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보세요, 보세요.
예. 예.
중요한 거니까.
네.
왜냐면 전수찬처럼 실수하면 안 되거든요.
아, 중요하죠, 중요하죠. 네.
그러니까 초유의 사태잖아요.
<laughs> 예.
그렇죠?
아, 정했어요.
아, 예, 정했습니다.
아, 네.
네.
두 팀 남았습니다.
예?
둘 다 예선을 뚫고 올라왔기 때문에.
뭔가 오더를 받은 것 같아요.
아니 미스틱도 너무 웃긴 게 지금 조지명식의 온 모든 BJ 중에 아무 생각이 없어.
예. 진짜 아무 생각 없어요.
근데 차라리 생각이 없는 게 나아.
아, 근데 온 것도 대단해.
네.
아무 생각 없는데.
그러니까요.
어?
오!
미워도 다시 한번. 미워도 다시 한번으로 갑니다.
야! 야, 강팀 중 하나를 뽑았어요.
자,
줌바트보다 이쪽이 낫다.
야!
박지수 쪽이.
예, 혹시나 물어보는 건데 왜 뽑았는지는 혹시
아니면 카톡을 읽어줄 수 있어요?
아니 줌바 뜬 애랑 해강고네가 남으면 해강고네를 뽑으라 그래가지고.
오.
혹시 이유는 잘 몰라요?
왜요?
그건 모르겠어요.
아, 이유는 몰라요. 팀원들이 뽑으라는 대로 뽑습니다.
네.
누가 그랬어요?
저희 정글 에필로그가
본인의 뭐, 예.
에필로그가.
그렇게 하라 그래서 예.
에필로그가.
그 원딜 상성 매치업 뭐 이런 거는 뭐 상관없어요?
아 근데 다 잘하는 애들 나오니까 고만고만해요 원딜은.
<laughs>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이제는 마지막 남은 팀 둘 중에서는 그래도 미워도 다시 한번을 뽑아라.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상대로 뽑은 미워도 다시 한번 말고 이제 위쪽에 보면은 꺾이지만 마랑 노크의 모험 지금 스피릿 팀이랑 미키 팀 있는 거거든요. 미스틱 선수는 그거는 좀 어때요?
저 최고인 것 같은데요?
아, 최고다.
예.
고만고만하지만 그 중에 최고다.
예, 최고.
아,
아무것도 모르는 미스틱이 이거는 확실히 아니에요. <laughs> 이거는 최고다.
이거는 확실히 아는 것 같아요. 근데 놀라운 게 나머지 그 최고인 두 팀도 우리도 최고다.
최고다. <laughs> 그러니까 A조가 사실 죽음의 최.
<laughs> 서로 최고예요 지금.
아니 진짜.
지금의 최고죠. 이렇게 해서 조지명 결과 A그룹의 4팀 그리고 B그룹의 4팀이 확정이 됐습니다.
그렇죠. 각 조의 마지막 슬롯에 있는 미워도 다시 한번과 XX가 세 보이기는 하는 가운데 일반적인 예상으로는 A조 세 팀 좀 잘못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BJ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3강 5중? 네, 요 정도 느낌이거든요.
과연 그 예상대로 흘러갈지 굉장히 궁금해지고 어쨌든 A그룹과 B그룹이 정해졌다고 이제 일정이 나왔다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다음 바로 일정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정이 확정이 됐어요.
와우! 와우! 네.
네.
예, 이번 주 목요일에 6시부터 시작을 하게 되면서 이제 B그룹은 다음 날까지 3전 2선승제 하루에 2개의 매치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스피디하게 꽉 찬 일정으로 빡빡하게 진행이 되니까요. 한 경기도 놓치지 말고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정까지 저희가 확인을 해봤습니다.
넋이 나가 있는 전수찬 제일 먼저 할래요? 마지막에 할래요? 그 정도 선택권은 줄게요.
그러니까 지금 아마도 팀원들이 방송을 보면서 욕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 꼬우면 너네가 오던지.
예. 아!
맞는 말이지.
그래.
맞는 말이에요.
나 가기 귀찮다 했잖아.
맞지, 맞지.
꼭 너네가 오던지.
그렇죠.
맞지.
예.
장난이고요. 네, 가만 생각해봤는데 뭐 너무 쉽게 갈라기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할만한 팀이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예.
아, 뭐 어쨌든 다
아,
네.
꺾어야죠.
어쨌든 우승을 또 노리고 있고.
네.
만약에 극복한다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차피 결승전까지 가려면 다 이겨야 되는 거기 때문에
와, 진짜.
맞지, 맞지.
오, 전수찬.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다음 미스틱 선수.
네.
예, 뭐 저도 아마 마지막일 텐데 뭐 잘 해야죠. 네.
네, 화이팅 해주시길
알겠습니다.
파이팅!
바라겠습니다.
파이팅!
예.
미스틱.
미스틱.
저게 또 미스틱의 매력이에요.
파이팅.
네, 화이팅!
그렇죠.
그럼. 예.
파이팅!
화이팅! 그리고 어쨌든 뭐 마지막 이야기를 나눌 때도 이게 본인의 어떤 마지막 ALL 될 것 같다.
네.
그런 이야기가 많이 나온 걸로 봐서는 또 이 선수들의 어떤 마음가짐, 예, 라스트 댄스를 준비하는 굉장히 좀 불타오를 것 같아요.
그쵸. 네. 근데 그 마지막이라는 표현이 저희 그 솔랭 게임하는 거랑 비슷한 게 찐막의 의미는 마지막일 수도 있지만 기왕이면 여기서 내가 의미 있는 성과를 거들어서 만족스럽게 마무리를 하면 마지막 이럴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만한 결과물들을 선수들이 좀 만들기 위해서 더 어느 때보다 좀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번 주 목요일에 바로 개막전을 시작으로 해서 2주가 넘는 시간 동안에 또 ALL 풍성하게 이루어지니까요.
네.
여러분들 저녁 6시 잊지 말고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